입니다. 주보를 참고하시면요. 우리 2012년도 구역장 권찰 세미나가 1월 13일 금요일부터 우리 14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우리 구역장과 권찰들은 잊지 마시고 꼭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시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 주일학교 연합회 시상이 있겠습니다.
지난 1월 5일 안산동산교회에서 있었던 전국 찬양대회 시상과 모범학생 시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모범학생 시상입니다. 이현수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범상 서울노회 세광교회 이현수. 위 학생은 평소 품행이 단정하고 교회 출석과 전도, 봉사에 앞장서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를 치하하며 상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주후 2012년 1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회장 박성만 장로 대독. 네, 이어서 찬양 경연대회 시상입니다. 윤채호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독창부문 유년부 은상 서울노회 세광교회 윤채호. 위 사람은 제34회 전국 찬양경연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주후 2012년 1월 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회장 박성만 장로 대독. 네, 이어서 상을 수상한 윤채호 어린이의 찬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예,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아이.